나중에 들어보니까 맨날 저를 쫓아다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어느 날 이제 최루탄 막 쏘고 다 도망가는데 제가 엎어졌어요. 그리고 그 순간에 막 위로 사람이 제 위로 덮치는데 그때 갑자기 남편이 저를 확 빼가지고 <laughs> 힘이 너무 좋으니까 그때 아마 큰일 났을 뻔했는데 그 이후로 더 가까워졌죠. 예.
그러면 그때 송 대표님이 눈에 띄었던 건 멋있어서일까요?
네.
머리가 커서일까요?
아, 남편이 키가 크니까 집회 현장에서 저희는 왜냐하면 야, 짭새가 어딨지? 나 언제 잡으러 오지? 맨날 두리번 두리번 상황을 살피고 시위를 했던 그런 좀 엄혹한 때여서 예, 남편 늘 보였어요. 키가 커가지고. 그리고 아마도 저를 쫓아다니니까 제가 두리번 하면 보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때는 그 생각도 못 했었어요, 저는.